자, 또 새로운 포인트 왔으니까 담가봅시다. 아, 얘 좀 무거워. 자, 얘 좀 무거워. 쭈, 쭈꾸미. 야, 여러분들, 어, 쭈꾸미 구경해. 쭈, 야, 쭈꾸미 구경해, 쭈꾸미. 쭈, 쭈꾸미. 어, 이거는, 야, 나, 나, 가, 가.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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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어우, 야, 이 쭈꾸미, 쭈꾸미 계속 달라붙는데? 아, 지금 단차가 지금 이십오 정도 되거든? 근데 쭈꾸미가 달라붙네? 아, 얘도 쭈꾸미, 얘 쭈꾸미 너무 많이 탄다. 야, 구월 일일날 재밌겠는데? 또, 또 탔어. 또 탔어. 아이씨. 어, 떨어졌다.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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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쭈, 또 쭈꾸미. 와, 쭈꾸미 겁나 많다, 씨. 또 탔어. 아, 씨. 아, 이거 봐, 또 탔어. 아, 아, 털, 털어냈는데도, 또 털어냈는데도 타. 또 탔어. <laughs> 참, 바닥 찍자마자 타, 씨. 어, 바닥 찍자마자 타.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이씨. 야. 야. 아, 미치겠다. 그 뭐야, 단차 지금 없이 그냥 해버리면 쭈꾸미 그냥 계속 탈 것 같아. 아니, 가지줄에 쭈 잘 탄다니까? 승기야? 가지줄에 쭈꾸미 잘 타. 그러니까 이거 내가 귀신 채비하는 거잖아. 아이씨. 꺼져, 꺼져. 또, 또 탔어. 아. 아, 이거, 나 오늘 갑오징어 탐사 나온 건데, 쭈꾸미 연습하게 생겼네. 이거 봐, 봐, 또, 또 올라탔어. 아, 떨어졌다. 아이씨. 이 보이나? 꺼떡꺼떡 되는 거? 꺼떡꺼떡 되는 거? 이게, 이게 끝복이에요, 이게. 어? 이게 보여, 이거?
껐덕껐덕 대고 이게 무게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이게 지금 쭉쭉 올라탄 거거든, 저게. 세 마리가 붙었어? 애기 하나에 쭈꾸미가 세 개가 올라탔대. 야, 여기, 야, 씨. 야, 이거에, 이거에도 올라타네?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지금 이거 봐봐. 야, 야, 이거 봐봐. 봉돌에 올라탄 거, 봉돌에. 어? 봉돌에 올라탄 거 봐. 봤지? 바, 방, 방금 봤지? 봉돌에 올라탄 거. 쭈꾸미가 봉돌에 올라탄다니까? 봉돌에 올라타기 때문에 그래서 쭈꾸미는 직결이 답이라는 거예요. 봉돌 바로 옆에. 또 올라탔어. 이거 봐, 이게, 이거, 이것도 봉돌이야. 지금 애, 어, 봉돌 옆에다가 바로 달았으면은 쭈꾸미 계속 올라와. 지금, 지금 초리대 보이지? 처음에 이렇게 올라오다가 이렇게 굽었다가 탁 펴지잖아. 이게 봉돌이거든, 이게 다. 그렇지, 성기야. 그래서, 그래서 쭈꾸미는 봉돌, 봉돌 바로 옆에 애기 다는 게 그렇게, 그렇게 채비하는 게 맞아요. 방금 봉돌에 딱 정확하게 봤지? 봉돌에 딱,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또, 또 올라탔어, 이거. 이것도 봐봐. 아, 아이고, 봐봐. 지금 봉돌에, 봉돌에 올라탔잖아, 지금. 보였나, 지금? 봉돌에 올라타겠단 말이야. 그러니까, 쭈꾸미, 여러분들 쭈꾸미 낚시할 때 가지줄을 하는데, 뭐가 이렇게 처음에 무거웠다가 이렇게 탁 펴지는 거 있지. 그게 다 봉돌이야, 그게. 그게 다 봉돌에 올라탄 거야, 그게. 그러니까, 나, 나 오늘 갑오징어, <laughs> 갑오징어 얘기해야 되는데요. 쭈꾸미, 쭈꾸미 얘기하고 있네? 응? 이거 봐, 이거 봐봐. 지금 봐봐. 내가 보여줄게. 지금 초리, 초, 여러분, 초리대 잘 봐봐. 초리대가 내가 싹 들 때, 내가 일부러 세, 챔질 세게 안 할게. 싹 들 때 초리대가 이렇게 뭐 달린 것처럼 이렇게 된 다음에 올라오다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탁 펴져. 그게 봉돌인 거예요, 이게. 자, 봐봐. 봐봐. 자, 이렇게 굽었지. 그러다 펴지잖아. 이게 봉돌인 거예요, 이게. 봉돌에 올라탄 거예요, 이게. 자, 다시, 다시 보여줄게. 이거 초리대 보이죠? 초, 초리대 보이지? 잠깐.
지금 물 뿌리고 있어요.
자. 지금, 어, 애기, 저기, 막, 쭈꾸미, 저기, 뭐, 쭈꾸미 타지 말라고 일부러 애기를 틴셀로 해갖고 뜨게 만들어 놨거든요. 아, 또 하려고, 또 보여주려고 그러면 또 안 물어, 또. 아, 야, 봉돌에 올라타봐. 나 지금 탔어, 탔어? 봐봐. 무겁지? 휘었잖아, 휘었잖아, 휘었지? 펴졌지? 이게 봉돌이라는 거야, 이게. 이게 보여요? 아, 보여? 안 보여? 얘기 좀 해줘봐. 아, 진짜. 나 계속 이거 해야 되잖아.
야, 자, 봐봐, 봐봐, 봐봐. 올라탔지? 봐봐. 쭉 올라오다가 탁 펴지잖아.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런, 씨. 봉식 대답하지 말라 그랬다고, 봉식이가? 이게 딱 해갖고 딱 무, 이거 무겁잖아. 무겁잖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초리대 휘었지? 초리대 휘었지? 이거 좀 펴졌지? 이게 봉돌이란 거야, 이게. 어, 오늘, 오늘, 오늘 좋은 거 보여주네. 또, 또, 또 보여줄까? 또 보여줄까? 자, 이제 올라탔어? 올라탔어? 자, 빠졌잖아. 이렇게 무겁다가 탁 빠지잖아. 다시. 오늘, 어, 오늘 여러분들 좋은 거 구경, 그, 저, 뭐야, 공부하는 거야, 지금. 쭈꾸미 낚시에 왜 직결을 써야 되는지. 자, 지금 또 올라탔어? 자, 봐봐. 무, 무겁다가 툭 펴, 펴지잖아. 지금, 아, 이거는 옆에서 봐야 되는데 화면으로 잘 안 보일 것 같아. 자, 또 올라탔어? 자, 무겁지, 무겁지. 휘었지, 휘었지. 초리대 휘었잖아, 지금. 내가 일부러 천천히 감는 거야? 어, 떨어졌다. 이거 봐, 봐, 떨어졌잖아. 방금 봉돌에 있다가 떨어진 거거든, 이게. 요, 요, 요 밑에서. 이래서 쭈꾸미는 직결을 하는 거예요. 오늘 갑오징어 탐사는 짚을, 오늘 쭈꾸미, 쭈꾸미 강의해 주는 거야, 쭈꾸미 강의. 자, 또 올라탔어? 또 올라탔어? 자, 봐봐. 무겁지? 쪼리, 초리대 휘었잖아. 초리대 휘었지, 지금. 초리대 꼬부라졌잖아. 내 지금 봉돌에 붙었을까봐 지금 천천히 릴링 하는 거야. 에이씨. 이번에, 이번에는 가지줄에 탔다. <laughs> 아니, 저기, 에기에 타니까 안 빠지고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만 살짝 공개할게. 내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쭈 로드가 뭐냐면, 지금 바닥 찍었지. 바닥 찍어갖고 살짝 띄우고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살랑살랑 흔들으면은 초리대가 싹싹 움직인단 말이야. 싹싹. 근데 안 움직이잖아. 지금 봐봐. 이거 올라탄 거야. 이거 봐봐. 올라탔잖아. 지금 이런 로드를 만들려고, 이런 쭈 로드를 만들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어? 봐봐. 가지줄에, 가지줄에 요만한 거 올라탔잖아, 지금. 애자에 쭈가 타는 이유가 뭔지 아냐고? 모르지. 내가 쭈꾸미가 아닌데 어떻게 알아.
바다의 왕자 우럭귀신.